자, 이제 계속해서 남자부 두 번째 경기입니다. 남자 개인전 사 강 A조 경기, 경기 앞서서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. 먼저 일 번 표적입니다. 대한민국 대표 김우진 선수입니다.
Woo Jin Kim from the Republic of Korea.
김우진, 대한민국.
수줍은 미소와 함께 김우진 선수가 입장을 했고요. 이에 맞설 같은 국적의 선수이자 같은 소속팀의 선수입니다. 이 번 표적의 대한민국 대표 배재현 선수입니다.
Jae Hyun Bae from the Republic of Korea.
배재현, 대한민국.
이천이십일 tokyoolympic 국가대표 특별훈련 역시나 이번 경기 함께 진행을 해주실 대한양궁협회 최경환 심판님 모셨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역시나 조금 전 펼쳐졌던 이우석, 김제덕 선수의 대결과 마찬가지로 김우진, 배재현 선수는 또 세 살 터울에 같은 청주시청 소속이고요. 그만큼 이 서로의 사소한 습관까지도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 결승행 길목에서 만났습니다. 김우진과 배재현의 사 강전 일 세트입니다. 구, 구 점으로 출발하는 김우진 선수. 에잇. 반면에 배재현 선수는 팔 점을 쐈습니다. 텐. 상대의 흔들림에 십 점으로 응답하는 김우진. 텐 or nine. 배재현 선수도 흔들릴 마음이 없습니다. 텐. 안정적으로 일 세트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어서 배재현. 텐. 첫 발에서 팔 점으로 흔들렸던 배재현 선수, 남은 두 발은 안정적으로 자신의 페이스를 잘 유지했는데요.
긴장감이 흐르고 있는 가운데 이 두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진행되겠습니다. 텐! 여기서 출발을 십 점을 꽂아놓네요. 김우진 선수에게 영향이 갈까요? 텐! 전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. 두 선수 모두 십 점. 텐! 두 발 모두 십 점을 쏩니다. 배재현. 나인! 조금 흔들리는 김우진. 나인! 배재현도 확실하게 끝내지 못했습니다. 다시 김우진의 기회. 텐! 두 선수 모두 조금의 흔들리는 모습을 살짝씩 보여줬는데요. 그 과정이 어떤 결과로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. 현재 세트포인트는 이 대 영으로 김우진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일 tokyoolympic 국가대표 특별훈련 남자부 개인 사 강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. 나눠 갖겠습니다. 삼 대 일인 상황에서 두 선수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. 확실히 이 세트 초반 첫 발의 중요성을 선수들이 상당히 좀 보여줬는데요. 그 첫 발의 결과는 어떨지. 엑스텐! 긴장감을 확신으로 바꿨습니다. 배재현. 나인! 상대의 십 점을 의식했을까요? 김우진 선수는 구 점입니다.
엑스 텐! 두 발 모두 명중시킵니다. 배재현 선수. 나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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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세트에서는 세 발 모두 김우진 선수가 구 점을 쐈고 배재현 선수가 엑스 텐, 엑스 텐, 나인의 스코어를 보였는데요. 이 결과가 유지가 된다면 이 두 선수는 삼 대 삼으로 포인트를 나란히 가져가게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 이제부터 펼치는 승부가 이 두 선수의 결승행 티켓을 가릴 텐데요.
열 시, 열한 시.
나인, 엑스 텐! 두 발을 십 점에 명중시켰습니다. 배재현의 세 번째 화살. 나인!
자, 이번 세트까지 선수들 슈팅을 마쳤는데요. 궤적 확인 이어지겠습니다. 김우진 선수 엑스 엑스 나인, 배재현 선수 나인 나인 나인, 이십구 대 이십칠로 다시 김우진 선수가 이 포인트 앞서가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. 힘찬 기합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. 텐! 텐! 십 점에 십 점으로 승부하는 김우진, 이번 세트에서 경기를 끝내고 싶어합니다. 나인, 텐! 두 발 모두 십 점. 에잇. 마지막 발은 흔들린 배재현 선수고요. 이제 김우진 선수의 세 번째 발입니다. 나인. 배재현 선수 텐, 나인, 에잇. 이렇게 되면 세트포인트 칠 대 삼이 되겠습니다. 사 강전 A조 경기 김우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경기가 끝나고 나서야 이제 선수들이 환한 미소와 함께 이제 경기장을 나가는 모습인데요.
어, 일단은 활을 쏘는 타이밍이라든지 활을 쏠 때 자신감 이런 부분들을 되게 어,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타임도 잘 떨어지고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슈팅이 잘 나와서 그런 점들로 인해서 아무래도 경기를 조금 더 뭐 쉽게 풀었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경기를 좀 치렀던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뭐 이우석 선수는 너무나 또 잘 아는 선수고 또 한국 양궁을 대표하는 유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또 만반의 준비를 해서 좋은 경기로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아쉬웠던 점이요? 아쉬웠던 점은 경기 도중에 처음 들어갈 때는 욕심 없이 들어갔는데 이제 뭐 동점 되고 하다 보니까 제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에 힘도 들어가고 뭐 항상 뭐 소홀해, 소홀하지 않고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으로 임했는데 뭐 결과가 뭐 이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 삼, 사 위 남았으니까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도 물론 네, 봐줄 생각은 일도 없고요. 네, 뭐 재덕이랑 아직 사적으로 경기에서 만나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보고 싶습니다.